환자분께서는 2019년부터 특별한 외상 없이 걸을 때 왼쪽 다리에 불편감이 나타났습니다. 2010년 겨울부터는 좌측 다리가 뻣뻣해지면서 오다리 모양의 보행장애가 뚜렷해져 2021년 2월경 본원에 내원하였습니다.
시작. 발목을 들어주시고 계속 버텨보십시오.
진찰 과정에서 발을 위로 당길 때 의지와 상관없이 안쪽으로 기울어지는 내반 변형이 관찰되었습니다. 이와 함께 비정상적인 보행 패턴에 의해 왼쪽 하퇴부 바깥쪽으로 지속적인 힘이 가해지면서 통증을 호소하였습니다. 환자분의 초음파 검사 영상입니다. 발목을 들어 올리는 동안에는 수축이 일어나지 않아야 할 종아리 근육에서 불필요한 근긴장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근긴장에 의해 보행 패턴에 변화가 발생한 것으로 판단되었고, 본원 내원 전 여러가지 보존적 치료에 반응이 없었기에 근긴장의 완화와 신경병성 통증을 줄이기 위해 보툴리눔 톡신 주사 치료를 계획하였습니다. 보통 상품명인 보톡스로 잘 알려진 보툴리눔 톡신은 신경근 접합부에 작용하여 근긴장을 줄여주는 효과를 나타냅니다. 재활의학 영역에서는 뇌졸중이나 뇌성마비 환자의 근육 강직을 완화하여 운동 능력을 증진시키는 데 이용되고 있습니다. 환자분께서는 뇌졸중 소견은 없었으나 난치성의 근긴장에 의한 보행장애로 수년 동안 삶의 질이 떨어져 있었기에 보툴리눔 톡신 치료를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환자의 종아리 근육에 초음파를 보면서 주사 치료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네, 네, 계속 힘을 주고 돌아가는지 보겠습니다.
치료 2개월 후의 모습입니다.
덜 돌아가요.
네.
확실히.
네, 더.
돌아가려고 애를 써요.
네.
네.
예전보다 근긴장이 줄어들었지만 발이 안쪽으로 기울어지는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하지만 근긴장이 줄어듦에 따라 보행은 예전에 비해 많이 안정되었습니다. 발의 내반 및 오다리 모양이 완화된 모습입니다. 환자분께서는 1차 주사 치료 후 4개월이 지나 2차 주사 치료를 받으셨습니다. 이후 보행 기능을 평가받기 위해 내원하셨습니다.
예.
그 힘을 가지고 버티는 그런 게 있잖아요. 예전에는 그냥 내반 쪽 안쪽으로 돌아버렸는데.
보행 분석에서 예전에 비해 훨씬 더 안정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말초신경마비에서의 이완성 족하수 보행과는 달리 근긴장에 의한 강직성의 뻣뻣한 보행 양상을 보인 환자분의 치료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여기에서 한 가지 말씀드려야 하는 점은 보툴리눔 톡신 주사에 의한 치료가 영구적인 효과를 나타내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이와 같은 점을 보완하기 위해 근긴장과 반대 부위의 약화된 근육을 강화하기 위한 치료를 고려할 수 있고, 뇌졸중 환자의 경우에는 경두개 자기장 치료를 병합하여 이용할 수도 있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